안녕하세요. 단순하게 수익내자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. 어, 오늘은 스물세 번째 퍼펙트 차트 분석 영상으로 제가 찾아뵙게 됐고요. 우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하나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제 영상이에요. 예, 보시는 우선 화면은 아, 그 어제 남겨드린 차트 분석 글이고요. 어, 비트코인 삼월 이십오일 바이비트 차트 분석입니다. 어, 뉴트럴 전략이었고요. 딴 거 없죠. 그리고 삼십 분봉 바이비트 차트입니다. 먼저, 어, 분석글 남겨드리고 어떤 움직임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부터 해볼게요. 네. 어제는 원웨이였고요. 제가 원웨이로 비경로 없이 하나만 진행을 했었고, 원래 그 차트 분석 내용은 이렇게 parallel line 삼십 분봉 차트 내에서 움직임이었어요. 근데 자세하게 보시면 실시간 대응이라 설명드렸었는데 파동이 생각보다 좀 크게 나왔어요. 원래 여기에서 손가락 방향에 제가 주시해달라고 말씀을 드렸고, 여기서 파동이 수직 상승이 나왔죠. 먼저 여기에서 그리고 수상한 움직임 보이더니 스마일 구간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. 여기서 긍정적이고요. 네, 여기서 제가 퍼펙트라 말씀드린 이유가 롱 포지션 어제 먼저 여기서 수익을 냈고 정확하게 삼십 분봉 기준으로 숏 손가락 보이시죠? 그러니까 이 구간이 손가락이 약간 위로 올라가 줬으면 여기에 표시가 됐을 겁니다. 실시간 대응이기 때문에 약간 변경이 된 거고, 정확하게 이 타이밍에 수직 하락 숏 포지션 진입해서 여기서 수익이 됐고요. 이때가 거의 한 열 시 정도, 열한 시 정도 된 것 같은데 일찍 여기서 잤습니다. 욕심 안 내고. 그리고 이후에 나오는 반등 구간에서 터치하고 여기서부터 추세가 좀 약간 이제 횡보장이 한 번 더 빠졌으면 가장 완벽했을 텐데 여기서 한 번 더 빠지지 않고 빠졌으면은 더 좋은 움직임이 나왔겠죠. 근데 여기서 횡보장으로 갑자기 돌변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반등 나왔고 스마일 터치한 이후에 위험 구간은 이제 그 저기에서 종료가 된 거고요. 다시 상승 신호. 그리고 여기에서 윗꼬리 남기고 한번 이제 다시 조정이 나온 이후에 이 하락 시그널 세 번째 네 번째는 제가 약간 무시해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, 회-, 왜냐면 횡보 여기서 장사가 끝난 거잖아요. 큰 움직임이 나온 이후에 횡보장 여기에서 지금 현재 상황으로 어, 이후에는 이제 횡보장으로 마무리가 됐죠. 근데 이제 중요한 부분이 정확한 타이밍에 숏 포지션, 정확한 타이밍에 롱 포지션 스위칭까지. 처음에는 아예 저는 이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어서 했기 때문에 A 경로로만 움직임을 진행을 한 거고요. 그래서 어제 전체적으로 좀 좋은 움직임이 나와서, 어, 좀 많이 뿌듯합니다.
지금 어제는 계획적으로 제 패턴 때문에 패턴 분석을 파악을 좀 하느라 분석글이 좀 늦어졌는데 그래도 만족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어제 움직임 보고 뭐 비트코인이 또 뭐 사기다, 뭐 아니면 예상, 예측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어차피 차트는 차트 내에서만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. 지금 이렇게 실시간 대응으로 어떤 내가 진입 자리에서 진입을 하고 청산하는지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정확, 어제 그 움직임에서 위로 올리게 되면 정확한 타이밍에 숏 포지션 자리 나왔고, 여기에서 한 번 더 내려왔으면 진짜 좋았을 뻔했어요. 어제 바닥에서 좀 입 벌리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건 그냥 욕심 없이 여기에서 슈팅, 추가 슈팅 나오고 이후엔 장사가 끝났습니다. 횡보장 맞죠? 정확하게. 그래서 어제 최초 롱 포지션 진입부터 왕복으로 위아래 양복으로 우선 parallel line 내에서 움직이면 약간 위로 좀 크게 올리긴 했지만 초록색 parallel line 내에서 움직임이죠. 다 맞죠? 그래서 크게 보시면 저항선 지지선 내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왕복으로 거의 한 천오백 불 정도, 천오백 불 조금 안 되게 수익 구간이었습니다. 예, 먼저 수익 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. 그러면, 어, 오늘은 여기에서 제가 퍼펙트 차트 분석 영상 마무리하고, 어, 이따가 또 오후에 라이브 방송도 있죠. 예, 그래서 오늘 더 좋은 전략으로 제가 또 저 좋은 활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그럼 잠시 후에 뵐게요. 네, 감사합니다.